안녕하십니까. 심통을 꿈꾼다의 상청 이종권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심통을 꿈꾸다 이 두 번째 영상을 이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지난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제가 말하는 심통이라는 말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고 그 뜻을 걱정을 덜어내자, 여기 있습니다. 마음심에 밝을 통을 써서 마음속에 있는 걱정을 덜어내자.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서울대 우석훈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요번에, 그러니까 5월달이죠. 5월달에 책을 쓰신 게 있는데 사회적 경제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리고 이 책의 부제는 더 이상 가난해지지 않을 권리라는 말을 쓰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앞으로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겠지만 우리 심통은 사실상 사회적 경제, 많이들 아시는 협동조합이라는 그 단어와 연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인 협동조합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서 마음속에 있는 걱정을 덜어내고 더 이상 가난해지지 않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뭐가 있냐면 가족 해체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심통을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말을 좀 들으시고 본인들도 스스로 본인들의 미래를 준비하고 걱정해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서 제가 처음에 인사드렸죠. 인사드릴 때 저는 상청 이종권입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쓰는 그 책의 필명입니다. 필명인데 맞나?
향청이란 말은 언제나 맑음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맑음. 저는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뭐 좀 아시겠지만 사실상 그렇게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가급적이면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상 저를 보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그렇게 뭐 입으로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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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지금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주제는 비전입니다. 비전. 심통이 말하는 비전이 무엇이냐? 요것을 가지고 얘기를 잠깐 할 건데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제가 책을 쓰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동영상을 만들고 전파를 하고 싶어하는 심통이 가진 비전이 무엇이냐? 그것을 제 경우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첫째로 장애아이의 아빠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이에요. 두 번째, 지금 47인데요. 40대 가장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노모를 직접 모시지는 않지만 가까운 거리에서 부양을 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제 얘기를 설명을 드리면, 일단 장애아이의 아빠인데, 자, 무슨 비전이라고 했습니까? 심통의 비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심통에서 저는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애아이의 아빠로서 여러분들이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실지는 모르겠지만 마라톤이라는 영화 있었어요. 조승우 씨 나오고 김미숙 씨가 나오는 그러니까 발달장애를 가진 달리기를 좋아하는 소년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마라톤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 엄마가 그 아이를 계속 훈련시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사람들의 감성을 많이 자극을 하는 그런 영상으로 영화가 진행이 되죠. 자, 여기서도 저도 지금 장애아이의 아빠로서 지금 초등학교 5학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아이가 10년, 20년이 지나고 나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때 제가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발달장애는 뭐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쉽게 말하면 사회에 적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지체장애처럼 걷지를 못해서 휠체어를 탄다든가 아니면 목발을 짚고 다닌다든가 이런 팔다리가 아픈 이런 장애들은 정신이 있기 때문에 조금 좀 불편하긴 하더라도 사회에 취직하는 케이스가 많이 생기지만 사실상 발달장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취직이 어려운 상황도 많고요. 요즘에 그 최저시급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사실상 발달장애인이 취직을 하는 취직 이제 급여, 시간당 시급이 뭐 지금 말하는 뭐 7,000원, 7,500원에 한 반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장애아이의 아빠로서 심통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장래 직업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제 책에 보면 라쿠칼라차라는 그 이제 매일매일 글을 썼기 때문에 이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라쿠칼라차 편에 보면 우리 아들의 장래 직업을 저는 기관사로 책에 묘사를 해놨습니다. 우리 아들은 사실상 사람들하고 관계가 어렵지 기계나 특히 자동차 이런 쪽으로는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는 쉽게 말하면 자동차에 앉아서 백미러를 편다든가 무슨 간단한 조작 같은 거에 대해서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고 그것을 뭐 본인 스스로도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자기가 찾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보면 그 직장에 근무를 하면서 기계만 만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계속 사람과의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저희 아들은 그게 좀 어렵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들려는 공동체 안에 제 아들의 직업을 제 스스로 만들어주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공동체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 40대 가정입니다. 40대 가장으로서 저는 10년이 지나면 50대 가장이 되겠죠. 20년이 지나면 60대 가장이 될 것이고요. 자, 나이가 한 25년만 지나면, 저 같은 경우에는 25년도 안 되겠네요. 한 20년만 지났다 치면 20년이 지나면 제가 67세가 됩니다. 67세의 나이에 제가 지금부터 20년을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저축만 한다고 쳐도 제가 약 200만 원 정도를 벌었었는데, 그거를 12달을 벌면 한 달에 2,400, 1년에 2,400이죠. 2,400에 곱하기 20을 하면 2는 4, 9,600, 9억 6천인가요? 9억 6천이 되겠네요. 맞네요. <laughs> 그렇지만 이거는 하나도 안 쓰고 모았다 했을 때 생기는 돈이고, 사실상 20년 후에 9억 6천이라는 돈이 그렇게 클까라는 것에 의문을 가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엇이 있냐면 20년 동안 사고라는 것이 전혀 없을까? 그것이 걱정입니다. 쭉 모아도 될까 말까인데 혹여나 사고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제일 걱정하는 가족이 해체되는 상황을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 노모를 모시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하고 처갓집하고 이렇게 양쪽을 봤을 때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오래 사시다 보니까 어머니 두 분은 제가 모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보통 아빠와 엄마 사이에 아이가 한 명 있는 구조가 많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 아들 하나뿐이에요. 그런데 이 부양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사실상 부양 자체를, 이 부양을 누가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각자 가정에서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daycare 센터라든가 요양원이라든가 이런 그 시설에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 셀프 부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가정은 이해하시겠죠? 자녀가 뭐 본인의 집이든 아니면 부모와 가까이 살던 이런 식으로 노인을 이제 찾아뵙고 보살펴드리고 하는 게 가정에서의 부양인 거고요. daycare나 노인, 그러니까 양로원 같은 시설, 그런 시설에, 그러니까 요즘엔 또 요양병원이니 요양원이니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물론 돈이 들어가겠죠. 예, 근데 그런 데 하는 방법. 그리고 이 셀프 부양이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게 들리실 텐데, 셀프 부양이라는 거는 본인이 직접 자기가 자기 스스로 그냥 돈을 들여가지고 부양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실버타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버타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조금 뭐 서울 이런 시내에는 별로 없는데 좀 그 약간 벗어난 곳에 공기 좋은 곳에 건물을 지어놓고, 그것도 건물을 보통 공익재단에서 건물을 지어놨어요. 제가 한번 가본 곳은 그 수원 영통 쪽에 그 책에도 있는데 삼성에서 그 운영하는 그 실버타운 한 곳을 가봤었습니다. 근데 거기 같은 경우도 보면 억 단위에 보증금을 내고, 아까 제가 200만 원 정도 번다고 그랬는데 몇백 단위의 생활비를 본인이 직접 지불을 해가면서 본인 스스로 본인의 노후를 준비한다라는 그런 개념이 셀프 부양이다. 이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일단은 심통의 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자, 조금 그 설명이 좀 어려운 건 사실상 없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바로 그냥 이과 세대에 뭐 사실상 제 경우를 갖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해는 조금 어렵지 않으실 거다 생각을 하는데, 자, 저는 심통을 통해서 장애아이의 쉽게 말하면 내가 죽고 나면 내 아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제가 어제 고양시청에 그 부모회에서 지금 사실상 이 장애아이의 미래에 대해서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 심각한 문제를 부모들이 어떻게든지 노력을 해서 아이들에게 권리를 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는 그 방법으로서 심통을 생각을 했었고, 이제 앞으로 또 차후에 찍게 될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하는 심통의 비전이 얼마나 더 구체적으로 갖고 있는지, 물론 저만 생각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 나중에 추후에 변경이 될 거라는 그것은 전제를 해야 되겠지만, 심통이 지금 현재 그 운동을 하고 계시는 부모의 분들이 뭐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이 약간은 틀려요. 뭐냐면 저는 자기 스스로 우리가 힘이 있을 때 힘을 모아서 우리가 롤모델을 만들자라는 얘기인 거고요. 뭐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통을 통해서 장애아이의 장래 직업을, 환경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아들은 주변하고 관계가 어렵기 때문에 아예 우리 아들을 이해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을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40대 가장으로서 20년 동안 돈을 벌고 미래를 준비하고 아이를 가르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만큼을 하고 나서 저의 마지막으로 가서 이때는 그 20년이 지나면 저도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제 노후도 준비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심통을 통해서 해법을 찾아보겠다라는 이야기였었고, 이 부양 자체도 사실상 지금 현재는 저희 어머니 얘기지만 20년이 지나고 나면 저의 얘기이기 때문에 제 노후도 어떻게 심통을 통해서 풀어나가 볼 방법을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밴드에다 올리고 그게 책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동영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3화에서도 또 좋은 이야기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심통을 꿈꾸다 지금 동영상 개수가 몇 개는 되지 않습니다. 사실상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요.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책이 출간되고 제가 밴드 활동을 하면서 관심이 생긴 그 관심을 유지를 해주시고 따라와 주셔야 본인들의, 그러니까 제가 그렇듯 본인들의 미래 걱정이 진짜 이거 써있는 대로 마음속에 밝음을 가질 수 있게끔 그런 상황을 맞이하실 수 있다라는 점, 그 점 유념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심통을 꿈꾸다 그 동영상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